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마이티 2.5톤 차량이고요. 이 차는 고상입니다. 19년 3만 킬로에 수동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중요한 게 1인 신조. 한 분이 운전하시다가 우리 상사에 팔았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적재함 제어는요, 폭 197에 길이가 4m 34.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적재함 바닥이 요래 깔려 있습니다. 깔려가 있고, 이 차는 검사 보시면은 최대 적재함은 2200, 원래는 2.5톤이죠. 자, 이 바닥 때문에 구조 변경을 완료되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타이어 상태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당연히 하체 부식 없고요. 바닥 한번 보시면은 깨끗합니다. 이 합판들이 부러져 가지고 바닥을 깔았는 게 아니고요. 신차 출고 후에 이렇게 바닥을 깔았다 생각하시면 되죠. 뒤쪽에도 충격이라든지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조수석 적재함 날개 역시도 이상 없습니다. 아, 여기서 보시면은 좀 하체가 좀 자세히 보인다, 그죠? 부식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당연히 기름 새고 그런 부분도 일절 없고요. 썬팅 다 되어 있고요. 전면 다 되어 있습니다. 전면, 측면 다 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는 트립 상태라든지 뭐 시트 상태 전혀 해짐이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자, 또 이 차도 예비키를 못 받았습니다. 리모컨 키랑 요소수키. 자, 엔진 소음 아주 좋고요. 운전석 에어백에 후방 상시 모니터, 블랙박스, 그 다음 기아 걸림 전혀 없고요. 에어컨, 아, ABS가 이렇게 달려가 있네요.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한번 열어 드릴게요. 으쌰. 자, 큰 차, 특히 마이티 이런 부분은 이런 부분에 부식이 많은데 부식도 전혀 없고요. 엔진 쪽에도 당연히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라제다 누수도 없고요. 예, 반대편도 보시다시피 차체 바디에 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자, 마이티 2.5톤 정상적인 구조 변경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필요하신 분 문의 주십시오.